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이런 하락장이 올 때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런 상승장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누구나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반대로 이 하락장이 중요하겠죠. 하락장에서는 잘못 진입하시면 어떻게 된다? 정말 이 지하실을 구경할 수도 있다. 자, 하지만 바로 이 하락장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바로 지금 중요한 이 하락장에 가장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말 그대로 국내 주식시장 바로 이 코스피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말 이 고점 대비해서 말도 안 되게 최근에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수가 빠진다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 안 하실 겁니까? 아니죠. 자, 그렇다고 1년 365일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올 수가 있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하락장에도 살아남으실 수 있는 이런 기법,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만의 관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바로 이 하락장 바닥이 온다면 이 바닥에서 작전주를 잡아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패턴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신다면 최소 25% 이상의 수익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하락할 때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의 종목은 당연히 저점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자, 요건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여기가 바닥이 맞나 싶을 정도로 하락이 나오는 바로 이런 시장 상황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하락장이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앞으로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로 시장이 이렇게 빠진다 한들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종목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닥 지점에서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정확한 이 종목만 선점을 하신다라면 충분히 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수가 10% 이상 빠지면 어떻게 되죠? 자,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10% 이상 빠지게 된다면 당연히 개별주들은 더 큰 폭으로 빠지겠죠. 최소 30%, 50% 이상도 빠지는 종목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자, 바로 이런 시장에서 반토막난 종목이 우리 여러분들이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당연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확한 근거, 정확한 지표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죠. 자, 일명 이 바닥 종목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그림처럼 어떻게 됩니까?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빠지게 되죠. 정말 이 그림의 사람처럼 패닉 상태에 빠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때가 뭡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을 찍게 된다. 자, 이 이후에 중요한 게 어떤 부분이냐? 바로 이렇게 하락장에서 갑작스러운 이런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자, 그 이후에는 당연히 그에 맞는 관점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한다고 이때 잡으시면 된다? 절대로 아니겠죠. 자, 그 이후에는 당연하게 이런 조정이 나와줘야 돼요. 자, 헌데 이 조정이 어디까지 빠져줘야 된다? 바로 첫 번째의 반등, 이 급등이 나왔던 이 중간 지점까지는 빠져줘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더라면 이때 중간 지점까지 왔다. 바로 이 포인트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우리 여러분들 매수 급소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서 제가 종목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 희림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지난 1년 동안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하락이 시작이 되었죠. 바로 이 기간도 길었고 조정도 굉장히 세게 왔다. 자, 무려 1년 전 상승 초반 바로 이 초입 단계보다 더 빠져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포인트다? 바로 말씀드렸던 반토막 이상까지 빠져버린 종목이다. 바로 저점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옆으로 지나가 보시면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 자, 우리 여러분들 보이시죠? 상한가를 갑자기 칩니다. 근데 이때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장기 편선이라고 하죠. 바로 이 241선 이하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지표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바로 이 가격 이동 평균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지표 추가를 하나 하시고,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바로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숫자가 뜰 거예요. 자, 지금 수식에 그리고 이 지표 설정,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설정 라인이 있는데 바로 이 지표 조건 설정에 들어가셔서 어떻게 하면 된다? 바로 240, 그리고 나머지는 다 지우셔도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라인 설정에 다른 것도 다 체크박스를 풀어주시고 바로 이 241선, 바로 제가 지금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눈에 띄기 쉽게 제가 이렇게 포트를 좀 굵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한다면 선이 한 개 생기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렇게 보라색 선이 보이실 텐데, 자, 이게 바로 241선이다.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저점을 찍다가 상한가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지만 이 장기 이평선 아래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물론 이 반대의 종목이 많이 있겠죠. 장기 이평선 위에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그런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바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하락장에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 자, 지금 이 장기 이평선 241선 밑에 아직도 상한가를 쳤는데 밑에 있다라는 건, 자, 이 종목이 정말 저점까지 빠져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렇다고 지금 이런 종목들에 들어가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뭐 2배 먹겠다, 3배 먹겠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금 이 장기 이평선 밑에서만 놀 수 있다, 나는 이 수익률만 챙겨 가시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때 이 물량을 한 번에 먹으면서 뚫기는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왔을 때 바로 진입을 하시면 되냐? 자, 그건 절대로 아니겠죠. 자, 이때 갑작스럽게 1년여 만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상한가까지 올라왔다라는 건 주식시장에서 다시 한번 관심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시 이 장기 이평선을 뚫겠지, 그리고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오겠지라면서 달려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이런 추격 매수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금지입니다. 자, 물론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자, 그런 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냥 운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우리는 운으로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주식 도박으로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다라고 제가 분명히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고, 정확히 확실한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뭐죠? 주가는 당연히 조정이 올 수밖에 없다. 헌데 이 조정이 어디까지 오면 된다? 바로 이 중간 부분까지 왔을 때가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제가 까만색 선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바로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다음부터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보시면 정확히 이렇게 올라가는 척을 하지만 봄날 옵니다. 주가는 빠져주죠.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중간 라인까지 빠지는 모습이 캐치가 되실 거예요. 자, 이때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매수 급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줬죠. 자, 지금 이 기법의 핵심이 어떤 거냐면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이 보라색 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241선 장기 평선이다 말씀드렸는데 이 아래에서 놀고 있는 이 저점 종목에 대해서 우리는 요까지만 먹겠다, 이 반등에 대한 이 추세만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최소 15% 이상의 수익은 나올 거다. 자, 15%가 당연히 넘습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만 캐치를 하셔서 이 정도 수익률만 꾸준히 가져가신다라면 하락장에서 굉장히 성공한 거겠죠. 자, 이 종목 그리고 이 기법의 핵심적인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자, 저점을 찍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상한가가 터졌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식시장에서 당연히 이 관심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이 정말 특별한 악재가 없이 주가의 이 중간 부분까지 다시 한번 빠져준다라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1년 이상의 매집의 증거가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단 말은 지금 이렇게 상한가가 터지면서 이때가 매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단기적으로 보고 매집을 했다라도 하더라도 이 기준봉 기준으로 중간까지 빠졌더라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당연히 1년 이상의 주가는 빠지고 있었고 매집의 흔적도 없었다. 헌데 갑자기 상한가를 갔다라는 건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터졌다라는 부분이고, 이슈가 터지면서 상한가를 갔지만 아직도 이 장기 이평선을 뚫지 못했다. 여전히 저점이다. 상한가를 갔지만 저점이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기준봉에서 절반까지 빠져준다. 이건 우리 여러분들 기회다. Thank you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동신건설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 종목은 더합니다. 거의 2년 가까이 주가가 빠지고 있었죠. 엄청난 이렇게 하락 패턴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서 최소 1년 이상은 이때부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거의 매집도 없었다. 주가는 그냥 하염없이 조정 패턴을 받고 있었다. 근데 갑자기 보이시는 게 뭡니까? 갑작스러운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때도 어떻게 되었죠? 상한가를 터치를 했죠. 자, 확대해서 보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상한가가 터졌다. 하지만 이 장기 이평선을 아직은 뚫지 못했다. 바로 이런 종목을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하락하는 패턴이 나와줬는데, 자, 아쉽게도 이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중간 지점까지는 빠지지 않았어요. 자, 물론 근처까지는 왔지만 빠지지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아쉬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물론 이 종목이 그 이후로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거의 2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는데, 자, 제가 주식은 도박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바로 중심까지도 안 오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 반면 더 빠지는 종목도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주식은 확률을 높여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지금 이 종목 이때 추격 매수했으면 두 배 먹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주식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비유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보시면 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1년 넘게 주가는 빠지고 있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한가가 떠버려요. 자, 지금 이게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장기 편선이었죠. 절대로 뚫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한참 남았죠. 자, 그 이후로도 주가가 또 한 번 상한가, 자, 이런 식으로 주가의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 현상이 넘었는데도 장기 편선을 뚫지 못했단 말이에요. 자, 이건 정말 저점까지 빠져 있었다라는 이런 종목이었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가를 보시면 중간 지점까지 빠집니까? 안 빠집니까? 자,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히 이 상승분의 중간 지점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때부터 반등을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이 하락장에서 먹을 수 있는 바로 이 기법, 바로 이 장기 편선 밑에 놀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밑에서 먹을 수 있는 수익률만 챙기면 된다. 그리고 중요한 거, 정확한 관점에 오지 않았을 때는 매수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그리고 아쉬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넨바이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하락이 나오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죠. 자, 헌데 이 상한가가 나왔지만 장기 이평선보다는 훨씬 밑에 있다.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중간 부분까지 빠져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 상한가 이후에 중간 지점까지 정확히 빠지는 거 캐치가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상한가를 쳤지만 장기 이평선보다 훨씬 밑에 있다. 지금 이 종목은 역사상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상한가가 터졌다라는 건 주식시장에 갑작스러운 관심이 들어왔다. 자, 이때부터 어떻게 된다? 매집 현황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하지만 이런 종목은 어떻게 하면 된다? 2배, 3배 먹겠다라고 들어온 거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준봉 위치까지만 반등 시점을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확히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는 부분 캐치가 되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장기 편선 맞고 주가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 정말 길게 매도 타점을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장기 편선을 절대로 넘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게 이 기법의 가장 확실한 중요 포인트예요. 241선 밑에서 놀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절대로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식시장에는 어떠한 기법도 100%는 없습니다. 모든 종목이 이 기법대로 이 패턴대로 움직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자, 지금 이 한성크린텍이라는 종목을 보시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1년 이상의 주가가 빠졌다. 갑작스럽게 상한가가 나왔다. 장기 편선 밑에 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주가가 지금 이 기준봉을 세우고 중간 지점까지 빠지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중간 지점이 한 이 정도 되겠죠. 조금 더 빠져준다라면 지금 이 종목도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자, 당연히 제가 이 기법을 토대로 해서 이 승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이고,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런 주식 방법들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이 기법을 활용해서 실전에도 한번 활용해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죠. 앞으로의 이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장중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죠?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이죠. 가장 중요한 게 매수, 매도, 바로 이런 비중에 대한 핵심 요소가 될 텐데, 자, 바로 이런 타점적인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인성정보라는 종목으로 결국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만 하더라도 300만 원이 넘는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을 이렇게 실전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 실시간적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아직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동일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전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2,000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자, 이 부분에 맞는 이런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적인 이슈들 체크, 그리고 보다 확실하게 이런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일명 이런 세력주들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12월 12일에 바로 이 CXL 테마가 시작되기도 전에 4,400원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10,000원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200%가 넘는 급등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5,000원 이하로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8,000원 이상. 자, 이 종목 충분히 10,000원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다. 차트 재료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9,000원을 향해 달려가면서 80%가 넘는 급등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대장주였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13,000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목표가 100% 넘는다. 30,000원 이상 충분해 보인다. 자, 왜냐? 지금도 꽤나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제2의 에코프로 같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주 반도체 3만원을 넘어가면서 결국 말씀드렸던 100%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매매 마크 찍어보면 언제로 뜨고 있죠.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모습 정확히 체크가 되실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다. 자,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 마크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말씀드렸던 수익률까지 도달 중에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 정확히 이 기법 관점에 들어왔던 종목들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했습니까? 자, 정확히 이렇게 돌파 매매 관점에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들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에 맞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에 100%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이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관점, 이 노하우가 생긴다면 결국 상승장이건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 말씀드린 텔레그램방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실전 투자 프로젝트방이고 100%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제가 원하는 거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시켜 드릴게요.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자, 실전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런 텔레그램방 굉장히 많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방인지, 아니면 아무런 종목이나 이렇게 던져놓고 이 중에 한 종목 오르면 이런 부분들로 자랑을 하는 이런 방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 또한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까지 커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제 이런 노하우들 그리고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빼먹으실 거 빼먹으셔서 앞으로의 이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꼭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 기법에 맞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성과 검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정말 수익이 나는 기법인지 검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자, 이 박스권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지금 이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죠. 자, 그럼 제가 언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매매마크를 체크해보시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 종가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돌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기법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기준점이 달라진다. 지금 이렇게 기준 박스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시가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거래량을 무려 씹어먹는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 자체는 종가 기준으로 저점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에서. 자, 그러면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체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날도 동일하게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가에 갭이 떠버렸어요. 자, 헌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합 수준까지 빠져버렸다. 헌데 이렇게 돌파가 계속되고 있을 때는 기준점을 다시 잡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이 라인이 될 텐데 지금 이 종가 기준으로 정확히 지금 이 기준선 라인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럴 때도 제가 이 종가 베팅의 한 가지 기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뒤부터 어떻게 되면 됩니까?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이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다. 자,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 깨버리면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손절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자, 모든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이 관점에 맞지 않는 종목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설정을 했는데 지금 이 손절 라인을 깨버린다? 과감하게 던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하고 진입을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들고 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랑 마찬가지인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날짜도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중에 빠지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렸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왔다라는 건, 자, 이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심약하신 분들은 이때 손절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종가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 진입을 했습니까? 이렇게 시가에 갭이 떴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뜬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손절 라인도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빠진다면 손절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들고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지금 이 종목에서도 두 가지 기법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갭을 만약에 반납을 한다라면 손절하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분할 매수 법칙으로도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주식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모든 기법에 맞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에 따른 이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런 종목마다 이런 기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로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최근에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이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셨다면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5747-1155번으로 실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찾아내시냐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던데, 자, 당연히 이런 종목들 찾아내는 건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기준봉을 찾는 부분부터 거래대금 이 주도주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을 사용 중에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정만 하신다면 똑같이 종목이 캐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이 정말 수익날 종목을 찾아주는 거냐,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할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성과 검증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매집봉 시세 초입에 대해서 작년 이 12월부터만 성과 검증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종목이 캐치가 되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100%가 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시노펙스도 제가 이 검색식에 이렇게 캐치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제가 단언컨대 뭐 주식시장에서 뭐 돈 좀 번다, 날고 긴다 하는 이런 트레이더들 100이면 100 모든 분들 이런 조건 검색식은 사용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2천여 가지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일일이 다 체크를 하겠어요? 자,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자기한테 맞는 이런 종목만 찾아줄 수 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렇게 편리한 게 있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실까요? 자, 아직도 나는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 사용 중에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당연히 저는 지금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 기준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증권사별 세팅하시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하지만 이 설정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이 증권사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PDF 파일을 정리해 놓았는데 이 조건 검색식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지금 제 영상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이 좋았다라든지, 자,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 또는 이렇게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있겠죠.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는 만큼, 자, 이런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자, 댓글 작성하셨다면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010-5747-1155 010-5747-1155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 검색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조건 검색식 이 설정법, 세팅법에 대해서 이 정리해 놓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죠? 우리 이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100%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우리는 말 그대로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박성으로 주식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실전에 활용도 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